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최근 신종 디지털 성범죄와 부사관 장교 성추행 등 사건 사고와 관련한 지휘서신을 하달했습니다. 정 장관은 이번 지휘서신에서 정당한 지휘권 행사와 인권 존중이 조화를 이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취임 후 11번째 지휘서신에서 국민이 군에 요구하는 법적 도덕적 수준은 그 어느 때보다 높다며 불합리한 부대 지휘에 의한 장병 인권 침해와 상관 모욕, 디지털 성범죄나 성추행, 사이버 도박 등 최근 발생한 군기강 문란 행위들을 지적했습니다. 정 장관은 그러면서 어떤 경우라도 법과 규정에 따른 정당한 지휘권 행사는 보장받아야 하며 동시에 장병들의 인권이 침해되는 일도 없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먼저 모든 지휘관들에게 법과 규정에 따라 부대를 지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휘관은 법과 규정을 숙지하고 인사나 군사경찰, 감찰, 재정참모 등의 조언과 법적 검토를 통해 위법이나 인권 침해 소지 등의 여부를 면밀하게 따져보며 지휘권을 적법하게 행사해야 한다는 겁니다. 또 장병들은 명령복종의 의무 등 법과 규정을 엄격하게 준수하면서 본인에게 부여된 임무에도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규칙을 위반하고 군의 기강을 흐트러뜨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며 위반했을 땐 법과 규정에 따라 엄격하게 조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감찰과 인사 등 제 기능을 활용해 예방활동을 적극적으로 시행해 줄 것과 법무와 군사경찰, 감찰 등 군의 사정기관에서 법과 규정을 엄격하게 집행해달라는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정 장관은 끝으로 우리 군이 코로나19 대응에 헌신하고 있는 모습이 자랑스럽다며 일부의 일탈 행위가 장병의 값진 노력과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도록 모두가 최선을 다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